여기다 등 밀 거야?
네, 아니요. 식물 심을 거예요. 하나. 이모, 양양이 코너 써볼게요. 이거 머리 작으면 어떡하지? 작아!
<laughs> 작아, 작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드디어 우리 조인폴라에서 봤던 소리 들려요?
음,
<laughs> 자, 코코넛을 DIY로 팔더라고. 그래서 두 종류 사이트에서 사봤어요. 하나는 요렇게 여기까지 연결이 된 걸 파는 회사였고, 한 군데는 그냥 조금 요 위까지였는데 얘를 여기를 자르고 다 구멍을 냈어.
음.
얘는 핫도.
아뚜.
<laughs> 핫도도 있고. 근데 이게
근데 사실 말 안 해주면 핫도인지 몰라.
아유, 우겨야지. <laughs> 우겨야지.
<laughs> 양양이 왔죠.
그래서 여기다가 행잉 식물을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요.
음,
근데 하나씩 한번 좀 맞춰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제일 먼저 뭘 해볼까?
음,
엄청나지?
엄청 많이 컸다. 와우.
장난 아니야. 많이 컸어.
오, 때깔이 엄청 고와졌네.
예뻐.
안 될 것 같은데?
검사하는 거예요.
아, <laughs>
이 집에 왔으니 검사를 해야죠. 코코넛 여기다 분갈이를 할 때 흙으로 할 건 아니고 여기 bark만 이용해서 할 거라
아, 바크만?
Bark 쏟아지지 않게 위에 수태를 두를 거예요. 그래서 수태 좀 물에다 담그고.
음,
양양이 착해. 그치, 착하지. 엄마는 착하다고 생각해. 이놈, 이놈. 그 길게 나온 게 살짝 보니까 양양이 장난감 비슷하게도 생기긴 했다.
<laughs> 요즘 푹 빠져있는 장난감?
그치, 양양? 우구구구구구구 우구구구구. 뿌리가 옆으로 활착될 수 있는 공간만 좀 만들어주고.
음,
윗부분은
<gasps> 양양아, 그거 먹으면
수태로 마감을 해서 바크가 쏟아지지 않게 해줄 거예요. 양양, 너 죽도석곡 같이 있었던 애, 너 잘 먹던 애 기억나? 너 때문에 하우스로 살짝 여행 갔던 애.
꽃 폈다.
이 중간이 다 양양이랑 달콩이가 먹어서 잎이 없어. 그나마 거기서 좀 잎이 났어.
가엾은 아이.
자, 양양, 마끈이에요.
음, 오,
보면 여기도 피고 여기 작게도 피려고 하고 여기도 있고 슉 돌리면 여기도 있어요.
음, 어, 귀여워라. 애기애기하네. 이게 다 핀 거야? 아니면은
지금 이제 피려고 몽울이 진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 새순도 나고 있어요. 기특하게도.
아이고, 애기애기해라.
우와, 밑에까지 멋있다.
우와, 싹 감아버렸네?
코코넛은 좀 더 큰 거를 판매하면 좋은데 이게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랜덤이더라고요.
생물이잖아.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고.
어쩜 저렇게 창견하고 구경하는 걸 좋아할까?
지난 방송 때 언니가 말했잖아. 유튜브 나오고 싶어서. 응. 관종, 관종.
달콩이는 이모랑 엄마가 뭐만 하면 다 자리 피해주는데
그게 모든, <laughs>
되게 자연스러워 보이잖아.
색감이 완전 잘 어울린다. 장난 아니다. 확실히 그 처음 까만 화분보다는 100만 배 더 예쁘다. 우리 양양이 저 튼실한 뒷다리 어떡할 거야?
다른 집 고양이들도 저렇게 소리가 큰가요? 참 쉽지 않아. 예쁘다. 정말 예쁘다.
예쁘다. 잘 어울리네.
이건 저 위에다가 걸어둘게요. 비가 올려나 봐. 무릎이 아파.
이 뿌리 진짜 건강하게 처음부터 많이 나가지고
음,
진짜 뿌리가 잘 돌았어요.
어, 그러네. 얘는 다 공중뿌리가 있는 아이구나. 어, 잘 어울린다.
아, 세상에. 꽃 피고 하면 정말 예쁘겠다. 얘네는 이대로 그냥 어딘가에 올려놔도 딱 되겠다.
음, 스파이더.
뿌리가 너무 공기 중에 계속 나와 있으면 금방 마르잖아.
양양. 도저히 참견을 안 하고 못 살겠어?
네.
음,
생각을 해서 구멍을 뚫어야겠어.
음,
아, 예쁘다.
아우, 예쁘다.
<laughs> 알방 같아.
귀여워. 진짜.
아, 귀여워라.
코코넛 자체가 귀엽게 생겼네.
얘는 토분이 아예 행잉으로 이렇게 나온 토분이다.
그러니까 신기하네. 구멍이 다 뚫려서 끈이 다 매달려 있네.
이게 사이즈별로 많이 있더라고요. 이게 좀 작은, 이거보다 더 작은 것도 있고, 요거, 그 다음 거.
아,
한 6가지 정도 사이즈가 있었어.
아, 아.
그리고 토분이 좀 가벼운 편이라,
일반,
근데 다만 made in China라, made in China라. <laughs>
물마름이나 이런 거 써봐야 알겠네.
근데 가격 면에서는 괜찮더라고요.
음,
그래서 얘들, 우리 죽 선생이 야한 생각을 들게 했던 러브체인을 여기 이렇게 심어줄 텐데 하트로 이렇게 키우고 싶어요.
아,
근데 지지대를 조금 튼튼하게 하고 싶어서 그 방법을 조금 하려고요. 보통은 이 깔망을 안에다가 이렇게 하죠.
어.
근데 얘는 밖에다 할 거예요.
어?
이렇게.
왜?
그래서 화분이 좀 큰 거면 우리 전에 마삭, 존마삭, 화투로 했던 것처럼 화분이 좀 크면은 들어가는 깊이가 깊으니까 좀 지지력이 좋은데 얘는 그렇게 큰 화분이 아니어서 이렇게 하면 쑥 빠질 것 같은 거야.
음, 음, 아,
그래서 얘로
참견쟁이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그래서 얘로 밑에다가 해서 여기다가
아,
충분한 양을 넣었죠. 짧으면 곤란하니까. 이게 뭐야, 양양?
양양이 놀랬다.
응. 원래 그래서 반대로 이렇게 해서 지지대가 위에서 들려도 아예 안 빠지게 이렇게 하면
음, 음,
아무래도 지지력이 좀 더 좋아요. 그리고 안은 이렇게.
음, 음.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예, 양양아, 네 꼬리에 러브체인이 아프겠다. 어머, 우리 양양, 아니구나. 관종이 확실함.
양양 이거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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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뜨 아뜨.
양양아, 테이블에 반을 네가 채우고 있어.
아, 쓰담쓰담 이렇게 우리 했어 우리 애기. 그래. 얼굴 표정 봐라, 얼굴 표정 봐라. 미? 미. <laughs> 아파. 엄마를 그렇게 세게 무는 게 어딨어.
마끈 잘랐다. 엄마가 마끈 잘랐다. 아시나, 아시나.
신나, 양양. 오, 이거 뜨거, 뜨거, 뜨거워. <laughs> 왜 이렇게 겁이 없어? 응? 이놈!
마끈을 잘랐는데 갈고는 놀고 싶고 엄마는 안 된다고 하고 자꾸 마끈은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다 감았네요. 심고 나서 하트는 그때 만들겠습니다.
네네. 뭐 하십니까?
메스. 머리 넘기는 것 같아.
응?
하트여야 하는데. 얘는 목말라?
물 많은데 저기?
아이고 허름해. <laughs> 허름해.
<laughs>
아이고.
근데 처음에 존마작도 그렇지 않았어?
지금은 예쁘게 자리 잡았어.
응.